네, 안녕하십니까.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폐막식 진행을 맡은 임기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멋진 온라인 행사를 기획하고 만들어주신 우리 축제 추진위원회 모든 여러분께 온라인 참여자분들을 대신해 사회자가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작한 강진 청자축제가 아쉽게도 오늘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 하지만 강진 명품 청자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 그리고 농특산물 십 퍼센트 할인 행사는 시월 한 달간, 시월 끝나는 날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온라인 행사 폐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규정을 준수하고 방역과 발열 체크 등을 실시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함께 하지 못하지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고 계신 온라인 참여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폐막식을 함께 해주실 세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더불어 행복한 강진, 국민이 주인인 열린 행정을 실현하고 계신 이승옥 강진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합리적인 의정활동으로 성숙한 의회 구현에 앞장서고 계신 위성식 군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네, 올해 처음으로 시도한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온라인 행사를 성공적으로 만들어주신 황호영 강진군 축제 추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폐막식은 축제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시고 인사말씀, 폐막 선언 순으로 아주 간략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는요, 현장 스튜디오에서 네이버 라이브 어, 쇼핑, 그리고 랜선 노래자랑, 스마트 퀴즈쇼 등이 진행되고 동시에 주요 관광지에서는 찾아가는 힐링 버스킹 공연이 진행이 됐는데요. 자, 과연 칠 일 동안 어떤 행사들이 있었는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와, 박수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이렇게 축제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니까 정말 알차고 꽉 차게 우리 강진 전역 곳곳에서 축제가 열렸던 것 같습니다. 네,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온라인 행사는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댓글로 소통하고 함께 했었습니다. 어, 저도 프로그램을 직접 참여도 하고 또 시청하면서 댓글로 함께 했었는데요. 이렇게 활발하고 재밌고 그리고 소통이 이루어진 온라인 축제는 우리 강진 청자축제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폐막 행사에도 댓글 이벤트가 여전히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어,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이승옥 강진 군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올라오실 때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이 축제 기간 동안 정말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함께 애쓰셨습니다. 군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군수 이승옥입니다. 예, 사십구 회 강진 청자 축제가 예, 칠 일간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이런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청자축제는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해서 주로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청자를 홍보하고 청자를 판매하고 지역의 특산품을 함께 판매하는 이런 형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코로나 백신 접종을 마친 국민들에 한해서 읍면별로 사십아홉 분까지만 행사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해 와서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를 되돌아보면 우리가 희망도 가지면서 앞으로 또 추진해야 될 과제도 함께 남긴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사람들이 한 삼십만 명 정도 이렇게 접속이 된 걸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또 청자 판매도 어느 정도 이루어진 걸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의 처음 시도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금년에 추진했던 것들을 보완해서 더 내년에는 알찬 이런 행사가 되도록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그리고 또 지역에 대한 여러 가지 특산품도 판매하는 이런 행사도 있는데요. 아마 소기의 성과가 제대로 다 달성됐는지 이건 결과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보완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칠 일 동안 청자축제를 잘 이끌어 주신 우리 황호용 청자축제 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위성식 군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 칠 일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는 더 오늘을 경험 삼아서 보완 발전시켜서 더 알찬 청자축제를 내년에 준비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승옥 군수님의 인사 말씀 함께 했습니다. 아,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었다. 하지만 희망이 있었다라는 그런 군수님 말씀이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알찬 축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군수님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위성식 강진군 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의장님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볼까요? 여러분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일 일 시작했던 제사십구 회 강진청자 축제 온라인 행사가 칠 일간의 대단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해 처음으로 개최된 온라인 축제 성공적으로 끝마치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와 의정 활동을 함께 하시는 우리 부의장의 배홍준 부의장 함께 하시고요. 행정복지위원장의 김보미 의원님, 농업경제위원장의 문춘단 의원님, 서순선 의원님, 우리 김창주 의원님 함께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어려운 시기에 노심초사 축자, 축제 준비에 수고가 많으셨던 이승옥 강진군수님과 황호영 항토축제위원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이 년 제오십 회 강진 청자축제는 많은 관광객이 찾아주는 명실상부의 대한민국 최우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소망합니다. 끝까지 청, 강진청자축제를 관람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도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여러 가지로 감, 예, 감사합니다.
네, 위성식 강진군 의회 의장님의 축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올해가 강진 청자축제가 열린 지가 사십구 회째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는데 어, 내년에는 아주 특별한 해일 것 같습니다. 오십 회가 되니까 더욱더 기대가 된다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황호영 강진군 축제추진위원장님의 폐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위원장님을 무대 위로 한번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제 추진위원장 황호영입니다. 일일날 시작했던 청자 축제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비대면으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했습니다만은 참여자들이 삼십만 명, 아까 군수님도 말씀하셨는데 이상 이렇게 참여를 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고무적으로 생각합니다. 또 청자 축제를 위해서 수고해 주셨던 관계자 모든 분들 로고에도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는 이 코로나 이거 빨리 퇴치해서 좋은 이런 환경에서 우리 축제가 원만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같이 이 축제 행사를 했으면 하는 기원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폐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사십구 회 청자축제 폐회를 선언합니다.
네. 이로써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온라인 행사의 성공적 폐막이 선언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방식으로 치러진 청자축제지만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그리고 축제의 성공을 만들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강진품에 로그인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강진품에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로써 제사십구 회 강진 청자축제 폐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